들어갑니다. 1문단 아웃소싱이란 기업의 이윤을 최대화하기 위해 기업 내 일부 부서나 업무를 외부의 전문가나 전문기업에 위탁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읽게 될 글의 화제는 아웃소싱이고요. 개념 정의 자체가 어렵지는 않죠. 기업이 자기 이윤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기업 내에 있는 업무를 다른 외부에게 위탁하는 것, 쉽게 얘기하면 맡기는 것을 아웃소싱이라고 한다. 아웃소싱에 적합한 분야를 선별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업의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해당 분야의 산업 중요도를 분석해야 한다. 핵심 역량이란 타 기업이 쉽게 모방하지 못하는 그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경쟁력을 의미한다. 말 그대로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역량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산업 중요도는 아웃소싱을 시행하려는 분야가 전체 산업에서 중요한 성공 요소인가를 의미한다. 말 그대로 그 산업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중요한 성공 요소에 해당하는가가 산업 중요도가 되는 거고, 이거 두 가지를 분석해야 이 분야가 아웃소싱을 할 만한 적합한 분야인지 여부를 파악할 수 있대요. 만약 어떤 분야가 기업의 핵심 역량이면서 산업 중요도가 높다면 기업은 해당 분야를 자체적으로 수행하면서 기업 내부에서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 다른 말로 바꾸면 아웃소싱을 한다, 안 한다? 아웃소싱을 이런 경우에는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고요. 그럼 당연히 뒷부분 내용 읽지 않아도 어떤 경우에는 아웃소싱을 한다는 내용이 이어지겠구나. 기업의 핵심 역량이 아니면서 산업 중요도가 낮으면 아웃소싱을 한다는 내용이 나오겠구나 하는 거 여기에서 먼저 예측해 주셔야 돼요. 물론 둘 중 하나만 맞을 수도 있지만 일단 읽기 전에 먼저 생각하느냐가 중요. 계속합니다. 기업의 핵심 역량이지만 산업 중요도가 낮다면 해당 분야를 분사시켜서 분사 각주 확인하셔야 돼요. 본사에서 갈려서 그 아래에 속한 하부기관 내지는 사업이라고 적혀 있는 거 확인하셨죠? 해당 분야를 분사시켜서 효율성을 추구하는 것이 좋다. 핵심 역량은 아니지만 산업 중요도가 높은 경우에는 다른 기업과 전략적 제휴를 통해 관계를 유지하고 그에 따른 이익을 추구할 수 있다. 아웃소싱은 본론으로 돌아온 거지? 아웃소싱은 어떤 분야가 기업의 핵심 역량이 아니면서 산업 중요도가 낮은 경우에 시행하게 된다. 아웃소싱은 제조업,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다. 2문단 제조 분야에서 아웃소싱을 결정하기 위해 추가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비용이다. 그럼 지금부터는 아웃소싱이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이 되지만 그 중에서도 제조업에 한정해서 내용이 진행되는 거고요. 이 제조업에서는 특히 아웃소싱을 결정하기 위해서 비용을 추가로 더 고려해야 된다고 하더라. 1문단에 나왔던 핵심 역량 여부, 산업 중요도의 높고 낮음도 당연히 파악하지만 그거에 더해서 비용도 고려해야 한다.
이는 내부 제조와 아웃소싱 중 어느 쪽이 비용 측면에서 우위가 있는지를 따지는 것을 의미한다. 내부 제조를 하는 경우 고정비와 변동비가 발생한다. 고정비는 제품의 생산 수량과 관계없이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이고, 관계없다라는 표현, 부정표현 체크하셔야 되죠. 수량을 몇 개를 생산하든 관계없이 말 그대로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게 고정비용이고, 변동비는 생산하는 제품의 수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비용이다. 이렇게 두 가지 비용이 내부 제조를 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비용이고, 그에 비해 아웃소싱을 하는 경우 제품을 직접 생산할 때의 고정비나 변동비가 발생하지는 않지만 공급자 탐색 비용, 계약 비용, 구매 비용 등이 지출된다. 그러면 다시 이 문단의 취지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따져야 되는 건 아웃소싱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위해서 내부 제조의 경우와 아웃소싱 중에서 어느 쪽이 비용 측면에서 우위가 있는지, 다른 말로 바꾸면 어느 쪽이 비용이 적게 드는지를 따져봐야 되니까 내부 제조를 하는 경우에 고정비와 변동비의 합이랑 아웃소싱을 하는 경우에 드는 이러이러한 비용들을 비교를 한다라는 내용인 거예요. 기업이 한 개의 제품을 생산할 때의 비용을 C, 기업이 필요로 하는 제품의 수량을 Q라고 할 때 내부 제조를 하는 경우 변동비의 제품의 수량을 곱한 것과 고정비의 합만큼 총 비용이 발생한다. 우측 하단에 그래프 있으니까 그래프에 같이 표시하면서 갈게요. Y축은 비용이고요. X축은 수량이라고 하더라. 내부 제조 시의 총 비용은 변동비의 수량을 곱한 것과 고정비의 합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그래프의 Y축 절편이 고정비가 될 거고, 그리고 수량에 곱해지는 기울기가 변동비에 해당하겠죠. 그 다음 아웃소싱을 하는 경우 제품 한 개당 구매 가격 P에 수량 Q를 곱한 만큼의 비용이 발생한다. 그걸 마찬가지 옆에 있는 그래프에 적용을 하면 아웃소싱 시의 총 비용은 PQ인 거고요. 따라서 기울기는 구매 가격 P가 되겠네요. 그림은 기업이 제품을 내부에서 제조할 때와 아웃소싱을 맡길 때의 비용의 차이를 보여준다. 내부 제조 시의 총비용 그래프가 아웃소싱 시의 총비용 그래프보다 더 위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내부 제조가 아웃소싱보다 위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제품을 직접 제조할 때 고정비가 발생하기 때문이다. 이미 체크해뒀고요. 기업의 아웃소싱 시행 여부는 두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의 제품 수량인 Q-를 기준으로 정해진다. 기업이 필요로 하는 수량이 Q-보다 적을 경우에는 아웃소싱이 유리하고, Q-보다 적을 때는 아웃소싱이 유리하고, 반대의 경우에는 내부 제조가 유리하다. 이 문단 첫 문장이랑 연결해서 이해해 주셔야 돼요. 어떤 쪽이 비용 측면에서 우위가 있는지를 따져서 아웃소싱 여부를 결정한다 했으니까 수량이 Q-보다 적을 경우에는 아웃소싱 시의 총 비용이 더 작고 그에 비해 수량이 Q-보다 큰 경우에는 내부 제조 시의 총 비용이 더 작으니까 이 Q-를 기준으로 해서 아웃소싱 여부를 결정하게 된다라는 결론인 거네요. 3문단 제조 분야에서 아웃소싱의 형태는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지금부터는 아웃소싱의 다양한 형태예요. 기업이 제품의 제조 과정에서 생산비를 낮추려는 경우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OEM을 하게 된다. 첫 번째 형태의 OEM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로 구분한다 했으니까 뒤에 다른 형태 나올 거거든요. OEM 읽으면서 뒤에 나올 내용까지 미리 예측해두기. OEM은 주문자가 생산에 필요한 모든 지침을 정하고 아웃소싱을 받은 외주업체는 정해진 지침에 따라 제품을 제조하고 완성하여 납품하는 형태이다. 까지 읽으시면서 뒤에 내용 미리 예측해주세요. OEM이 있고요. 뒤에 아마 다른 생산 방식이 나올 텐데 걔는 어떤 내용이겠구나. OEM이 주문자가 모든 지침을 정하고 외주업체는 그 정해진 지침에 따라서 제품을 생산할 뿐이다 했으니까 뒤에 나올 다른 형태는 아마도 주문자가 모든 지침을 정하는 게 아니라 일부 지침을 정하고 외부 업체가 나머지 일부를 결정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겠네요. 아웃소싱이다 보니까 행위자가 주문자와 외주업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나오거든요. 주체 구분 좀 신경 써 주셔야 되겠어요. 주문자 얘기인지 외주업체 얘기인지. OEM 얘기 계속 갑니다. 외주업체는 주문자의 요구사항에 따를 뿐 독자적인 권리나 제품에 대한 지적 소유권은 갖지 못하며 부정표현 체크. 완성된 제품은 실제 생산한 외주업체가 아닌 주문자의 상표명으로 시장에 출시된다. OEM을 활용하면 주문자는 제품 개발이나 설계, 마케팅 등에만 집중할 수 있고 생산 관련 시설에는 투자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비용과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다. 또한 타국의 기업에 OEM을 맡기는 경우, OEM 중에서도 타국에 맡기는 경우 직접 외국으로 진출할 때 발생하는 공장 설립 비용, 물류 비용 등을 줄일 수 있고 외국의 값싼 노동력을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다. 외주업체는 이라고 했으니까 아까 내가 주의시켰던 거 주문자가 얻을 수 있는 이득과 외주업체가 얻을 수 있는 이득 주체 구별 잘 해주셔야 돼요. 외주업체는 다른 절차를 신경 쓰지 않고 생산에만 집중할 수 있고 지속적인 경험으로 기술력을 향상시켜 경쟁력을 높이는 것도 가능하다. 하지만 주문자 입장에서는 기술 유출이나 품질 관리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외주업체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이익률이 낮고 OEM에만 집중하다 보면 자신들만의 사업을 키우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다. OEM 자체가 모든 것을 주문자가 결정하고 외주업체는 생산만 담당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장점과 단점에 대한 설명이었네요.
4문단. 시간이 흐르면서 외주업체의 경험이 축적되고 제조 경쟁력을 가지게 되는 경우 아웃소싱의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 주문자가 모든 지침을 다 정하지 않고 큰 범위 내에서 개괄적인 지침을 정해주면 외주업체가 이에 따라 상세 설계를 완성하고 필요하다면 주문자가 지시한 설계나 규격까지도 변경할 수 있는 것이다. 이를 제조업자 개발 생산 ODM이라고 한다. 결국 우리가 앞에 OEM을 읽으면서 예측했던 내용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외주업체의 자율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ODM과 OEM이 구별된다. ODM은 OEM에 비해 외주업체의 생산 관련 권한과 자유도가 높고 외주업체는 주문자와의 협의에 따라 제품에 대한 지적재산권을 공유할 수도 있지만 제품은 주문자의 상표명으로 출시된다 하는 이 부분, 앞에 부분까지는 OEM과 ODM의 차이점이었는데요. 제품이 최종적으로는 주문자의 상표명으로 출시된다 하는 이 점은 ODM과 OEM의 공통점인 거예요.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면 너무 지극히 당연한 얘기. 이 전체적인 내용 자체가 지금 아웃소싱이니까 주문자의 회사가 해야 하는 업무를 외부에 위탁해서 맡기는 거였거든요. 그럼 당연히 만들어진 결과물은 주문자의 상표명으로 출시되는 게 지극히 당연하다. 다만 그 제품을 생산할 때 얼마만큼의 권한을 외주 업체에 맡겨주느냐에 따라 일부 지적재산권을 공유할 수도 있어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상표명은 주문자 거고 지적재산권은 공유할 수도 있다. 주문자는 제품 생산에 대한 모든 지침을 완전히 완성하지 않아도 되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외주업체의 전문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하지만 외주업체와 분쟁이 발생할 경우 다른 외주업체로의 변경이 어렵기 때문에 주문자는 제품 생산에 차질을 빚을 수도 있다. 외주업체는 생산 과정의 세부 절차를 직접 결정하기 때문에 스스로 생산 비용을 줄이는 것이 가능하여 OEM보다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 대신 외주업체는 OEM에 비해 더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다른 외주업체와 차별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어려움이 발생한다. 결국 주체별로 주문자가 가질 수 있는 장점과 단점, 그리고 외주업체가 가질 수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언급해주고 있는 거였고, 나머지 내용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문장, 외주업체가 왜 OEM에 비해서 더 높은 기술력을 요구하는지만 지금 조금 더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지금 읽고 있는 ODM은 외주업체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율적으로 결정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앞에 나왔던 OEM의 경우에는 외주업체가 결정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세부적인 내용 하나하나까지 모두 지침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림으로 따지면 OEM은 오른쪽 상단에 소나무와 대나무를 몇 센티미터로 그려놓으시고 왼쪽 하단에는 어떤 종류의 강아지를 어떤 크기로 어떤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것까지 전부 다 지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면 사실상 여러 외주업체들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에 큰 차이가 발생하진 않을 거예요. 그에 비해서 마지막에 나왔던 ODM의 경우에는 주문자는 개괄적인 지침만 준다 했으니까 숲에서 개가 즐겁게 뛰어노는 모습을 그려주세요. 이 정도로밖에 지침을 내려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외주업체들마다마다 결과물이 상당히 차이가 나게 되니까 그 여러 차이가 나는 결과물 중에서 우리 업체가 그 일을 맡을 수 있으려면 다른 외주업체에 비해서 더 뛰어난 능력을 유지할 것이 더 요구된다 하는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 풀어갑니다. 1번 문제. 아웃소싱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 1번. 제조 분야에서 아웃소싱은 주로 제품의 생산비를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활용된다. 맞는 말이에요. 이 문단에 있었고 비용 측면에서 내부 제조보다 더 유리한 경우에 아웃소싱을 선택한다라는 결론이었죠. 2번. 아웃소싱은 제조업뿐만 아니라 서비스업 등 다른 산업에서도 광범위하게 활용될 수 있다. 맞는 말 1문단의 마지막 문장에 언급되어 있었고요. 3번. 기업은 핵심 역량을 파악하고 산업 중요도를 분석해야 합리적으로 아웃소싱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핵심 역량이 아니면서 산업 중요도가 낮은 경우에 아웃소싱을 한다라는 언급이 있었으니까 3번도 맞는 말. 4번. 어떤 분야가 산업 중요도가 낮고 기업의 핵심 역량이 아니라면 기업은 그 분야를 아웃소싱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이 5번. 기업이 아웃소싱의 시행 여부를 결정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제품 생산에 드는 원가이다. 어려운 선지는 아닌데요. 중요하게 다뤄주시기는 하셔야 합니다. 아웃소싱의 시행 여부를 결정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건 핵심 역량과 산업 중요도 여부였어요. 그래서 원가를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하면 틀린 내용이 되고, 심지어 원가라는 단어 자체는 지문에서 한 번도 언급이 된 적이 없지만 이 원가가 비용에 포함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쨌거나 비용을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도 이해하실 수 있겠죠. 2번 문제 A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 1번 기업이 제품을 직접 생산할 때에는 제품의 생산 수량에 따라 고정비가 달라지게 된다. 고정비는 생산 수량과 관계없는 비용이었고요. 변화하는 건 변동비였죠. 2번 기업이 아웃소싱을 하는 경우는 제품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변동비만을 외주업체에 전가하여 더 큰 이익이 발생할 때이다. 아웃소싱을 하는 경우 변동비와 고정비가 모두 발생하지 않는다 했기 때문에 외부 업체, 외주업체의 변동비만 전가하는 게 아니라 고정비와 변동비를 모두 전가시킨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3번. 기업이 내부 제조를 할 때 다른 비용은 달라지지 않으면서 고정비용만 늘어난다면 그림에서 Q'의 위치는 현재보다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어쩔 수 없이 그래프 확인하러 가셔야 되겠죠? 아웃소싱의 경우 Y축 절편이 고정비였는데 다른 비용은 달라지지 않으면서 고정비만 늘어난다는 건 그래프가 위쪽으로 평형이동한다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당연히 새로운 교차점인 Q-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니까 Q'의 위치가 현재보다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하는 3번이 정답이 되네요. 4번. 기업이 아웃소싱을 할 때의 총비용은 제품의 구매 수량에 의해서만 달라지기 때문에 아웃소싱을 결정할 때 다른 비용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아웃소싱을 할 때의 총비용은 공급자 탐색 비용, 계약 비용 같은 것들이 있었고 구매 수량에 의해서만 달라진다는 표현도 틀리고 아웃소싱을 할 때의 총비용과 아웃소싱을 하지 않고 내부 제조를 할 때의 총비용을 모두 고려해서 그 둘을 비교해야 했기 때문에 뒤에 있는 다른 비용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내용도 틀린 게 되죠. 5번. 그림에서 내부 제조를 할 때의 비용이 원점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내부 제조를 하는 제품의 수량이 많아질수록 고정비가 더 커지기 때문이다. 수량이 많아지는 것과 고정비는 관계가 없다 하는 거 쉽게 파악하실 수 있겠죠? 3번 문제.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 1번 주문자가 기역을 활용하는 경우 니은을 활용할 때에 비해 제품 설계 비용을 더 적게 부담하게 된다. 어차피 기역과 니은이라는 두 가지 대조군밖에 없기 때문에 뭐뭐에 비해라는 이 비교 표현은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괜히 헷갈리니까. 그럼 결국 1번 선지는 주문자가 기역을 활용하면 제품 설계 비용을 더 적게 부담하게 된다인 거고요. 기역은 주문자가 모든 것을 결정을 내리는 거였고 니은이 주문자가 일부만 결정 내리는 거였기 때문에 제품 설계 비용은 기역에서 더 많이 부담하게 되겠죠. 2번 주문자가 기역이 아닌 니은을 활용하는 경우 제품의 원가를 따져보는 과정을 생략할 수 있다. 원가라는 단어가 지문에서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원가가 결국 제품을 생산하는 데 드는 비용 측면이라는 것을 고려하면 OEM이건 ODM이건 아웃소싱 전체가 원가를 따져보고 그 여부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기역을 활용하든 니은을 활용하든 제품의 원가를 따져보는 과정은 생략할 수가 없어요. 아웃소싱의 방식을 결정하기 그 이전에 아웃소싱 여부를 결정할 때 이미 원가를 따져보는 과정을 거쳐야만 하니까. 3번 주문자가 기역이나 니은을 활용하는 경우 주문자는 제품 개발이나 설계에만 회사의 역량을 집중할 수 있다.
사실 이 선지는 다소 아쉬운 선지이기는 해요. 문제의 취지는 기역의 경우에는 주문자가 제품 개발이나 설계 등에만 집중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는데, 니은 ODM의 경우에는 제품 개발이나 설계의 일부를 외주업체에 맡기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이 기역에만 언급되어 있고 니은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다라는 단순한 의도였던 것 같은데, 사실 엄밀히 따져봤을 때 기역 이나 니은을 활용하는 경우라고 적혀 있고 기역과 니은 모두 주문자는 직접적인 생산은 하지 않고 제품을 개발하고 일부 설계에 대한 지침을 내리는 역할만 하니까 결과적으로 니은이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아마 정오표를 통해서 수정을 해주지 않으실까 싶기는 한데, 여튼 원래 이 출제자의 취지는 기역에만 이러한 내용이 언급되어 있다라는 단순한 의도였다는 거. 3번 선지 별로 개의치 마시고 4번으로 내려가서 정답 찾도록 할게요. 4번. 주문자가 제품 생산의 형태를 기역에서 니은으로 변경하면 결국 니은이 되면 생산한 제품의 지적재산권을 외주업체와 공유하게 될 수 있다. 읽으면서 지적재산권을 주문자가 독점하는지 아니면 공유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차이점이다 라고 파악을 했었죠. 4번이 맞는 말. 5번. 주문자가 제품 생산의 형태를 니은으로 변경하면 외주업체는 생산한 제품에 자신이 원하는 상표명을 붙이는 것이 가능하다. 마찬가지 읽으면서 강조했었어요. 기역과 니은의 공통점이 최종적인 결과물의 상표명은 주문자의 상표명을 부착해야 한다라는 점이었죠. 4번 문제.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 보기 2022년에 회사 A는 회사 B와 처음으로 계약을 맺고 2년 동안 회사 B의 구두를 제조하기로 하였다 했으니까 회사 B의 업무를 A가 맡아서 위탁받아서 수행하는 거네요. 그럼 회사 A가 외주업체가 되는 거고 회사 B가 주문자구나 라고 적용을 해주셔야 되겠다. 회사 A는 제조 능력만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회사 A는 구두의 제조에만 집중하였고 구두의 디자인, 마케팅 등은 회사 B에서 맡았다. 구두 제조 역량이 높아진 회사 A는 2년 후 다시 계약을 맺으면서 구두의 생산 과정 전체를 담당하기로 하였다. 그러면 2년 후에는 ODM의 형식으로 바뀐 거고요. 그 이전에는 OEM의 형식이었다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생산 과정 전체를 담당했다라는 표현이 좀 애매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지문에서 제조 역량이 높아지면 아웃소싱의 방식이 바뀔 수 있다라는 표현이 있었으니까. 한편 회사 B는 구두 이외에 가방, 시계, 액세서리 등 다른 패션 제품을 시장에 내어놓고 있지만 2024년 현재 각 제품의 생산 과정 전체는 아웃소싱을 맡긴 각각의 다른 회사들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회사 B는 제품의 홍보 및 판매에만 집중하고 있다.
1번 선지. 회사 A와 회사 B의 첫 번째 계약이 진행되는 기간에 OEM의 형태였죠? 이때는 회사 A는 회사 B가 요구한 디자인에 어긋나지 않게 구두를 제조했겠군. 맞는 말. 2번. 2024년 이후 회사 A는 이전과 달리 구두의 생산 과정에서 세부 절차를 직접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생산 비용을 더 줄일 수 있겠군. ODM으로 바뀌었으니까 맞는 말. 3번. 회사 B의 아웃소싱 계약이 모두 끊어지는 경우 제품 생산이 어려워져 소비자들은 당분간 회사 B의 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겠군. ODM의 단점 파트에서 이런 내용 있었던 거 기억나실 것 같아요. 주문자가 제조업체와 문제가 발생할 경우 다른 업체로 변경이 어렵기 때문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언급이 적혀 있었으니까. 4번. 2024년 이후 회사 A의 역량이 계속 향상되어 새로운 구두 브랜드를 만들 수 있게 된다면 회사 A는 회사 B의 구두를 제조하지 않을 수 있겠군. 외주업체가 경험이 축적되면서 제조 경쟁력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언급이 마지막 문단에 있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이 5번. 회사 B는 2024년 현재 아웃소싱을 맡긴 회사들의 생산 과정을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각 제품의 설계에 관한 세부적인 지침을 완성하는 것이 중요하겠군. 세부적인 지침은 기존의 OEM 방식에서 쓰던 거고 이제는 대략적인 지침만 내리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외주업체의 권한과 자유도가 높아지는 게 ODM의 특징이었으니까. 여기까지 이 지문 설명 끝. 고생했어요.